안녕하세요. 헬로 열매의 열매입니다. 상대방과 헤어졌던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사실 분명한 이유가 있어서 헤어진 경우보다 아주 사소한 문제로 헤어진 커플들이 더 많을 거예요. 오늘은 사소한 문제로 헤어져서 더 답답한 분들을 위해 제대로 재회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헤어질 일인가? 사소하게 생각한 문제로 헤어지면 미련이 더 남아 굉장히 힘듭니다. 차라리 상황적인 이유나 현실적인 이유가 분명하면 그래도 납득이 가잖아요. 예를 들어서 여자, 남자가 잘 만나왔어요. 근데 사소한 감정 문제로 싸우게 되었습니다. 여자는 평상시랑 그렇게 크게 다른 상황이 아니라서 뭐 알아서 잘 풀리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남자가 생각할 시간이 필요한 것 같다고 당분간 연락하지 말자고 해요. 그렇게 시간을 갖는 도중에 남자가 연락이 와서 만나자고 합니다. 여자는 당연히 남자가 화해하자고 연락한 거라고 생각하고 나갔어요. 그런데 남자는 본인의 마음이 뜬 것 같다고 헤어지자고 통보해요. 헤어질 거라는 생각을 전혀 하지 못했던 여자에게는 청천벽력 같은 얘기죠. 여자는 남자의 이별 통보에 믿기지 않아서 진짜 후회 없을 것 같냐고 물어보니까 남자는 나중에는 모르겠지만 지금은 후회 없다고 딱 잘라 말합니다. 진짜 사소한 다툼이었는데 이렇게 일방적으로 생각할 시간을 가지자고 하고 또 일방적으로 헤어지자고 말하는 남자를 보니까 여자는 머릿속이 새하얘져요. 대부분의 많은 커플들이 이렇게 사소한 문제로 헤어짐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방적으로 헤어짐을 통보받은 사람은 대체 언제부터 이렇게 된 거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진짜 좋았는데 대체 어떻게 이렇게 된 거지? 매일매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머리가 터져버릴 것 같아요. 헤어지던 그날 사소했던 헤어짐의 이유에 대해서만 생각하다 보니까 왜 그렇게 별것도 아닌 걸로 헤어져야 했던 건지 더 미련이 생기고 포기가 안 됩니다. 보통 이렇게 사소한 문제로 헤어지는 경우에는 단순히 그 문제 때문에 하루아침에 이별을 고한 게 아니라 다툼이 오랫동안 누적돼서 이전부터 조금씩 마음이 식어가다가 생각할 시간 동안 정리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헤어졌던 이유 자체는 사소해 보이지만 헤어짐의 진짜 원인은 오랫동안 누적되어 커다란 문제가 돼버린 거예요. 다시 말해 상대는 그동안 헤어짐을 고민했던 순간이 99%였는데 1%의 사소한 다툼이 더해져서 단호하게 헤어짐을 통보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일방적으로 이별 통보를 받은 우리는 사소한 문제만 꽂힙니다. 그렇게 헤어짐을 갑작스럽게 통보받으면 어떻게 되죠? 당연히 본능적으로 매달리게 됩니다. 헤어짐의 이유가 됐던 사소한 그 문제만 사과하면 재회가 될 것만 같아서 계속해서 스스로를 희망 고문해요.
내가 다 고칠게. 미안해. 다시 만나만 줘. 너 없이는 절대 못 살아. 찬 사람이든 차인 사람이든 둘 다 힘든 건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상대방도 여지 있는 모습을 보이고 힘들어합니다. 심지어 붙잡는 우리보다 펑펑 우는 상대방의 모습에 우리는 더 혼란스러울 때도 있어요. 이별 통보를 하면서도 우는 걸 보면 상대방도 헤어지는 게 힘들구나. 내가 붙잡아주길 바라나? 그래서 우리는 또 붙잡고 매달려 버리죠. 그런데 우리가 자꾸 매달리면 상대방은 짜증이 납니다. 조금이나마 미련이 남았던 것도 사실이지만 어쨌든 헤어질 결심을 한 이유가 분명히 있거든요. 그게 해결된 상황도 아니고 어차피 다시 만나도 또 반복된 문제로 헤어지고 싶을 텐데 해결 없이 붙잡기만 하는 우리가 찌질하고 무책임해 보이는 거예요. 진작에 잘하던지. 그렇게 상대방에게 남아있던 일말의 미련마저도 사라지게 됩니다. 상대방에게 미련이 사라지다 보니 감정보다 이성이 앞서게 되고 괜한 감정에 휘둘리면 안 되겠구나 하면서 상대방은 정신이 바짝 차려져요. 이때부터 재회는 장기전이 되어버립니다. 상대방은 더 단호해지고 상황을 더 객관화해서 보게 돼요. 헤어짐이라는 힘든 상황에서 사람은 이성과 감정이 계속 충돌됩니다. 이성과 감정의 영역에서 감정이 앞서야 결국 재회가 되는 건데 이성이 앞서게 되다 보니 재회는 산으로 가는 거예요. 상대방은 우리가 점점 부담스러워지고 우리는 마치 상대방을 짝사랑하는 사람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시기에 매달리게 되면 뭘 해도 안 됩니다. 진심을 딱 한 번 전달했다면 한동안은 좀 기다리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헤어지고 딱 이렇게만 하는 거예요. 매달리더라도 그날 딱 하루만 매달리고 이만큼 내 마음을 전달했으면 충분해. 이제는 네 차례야. 이렇게 담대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충분히 표현했어요. 우리가 계속 매달리지 않으면 상대방이 우리 마음을 모를까봐 자꾸 걱정을 하는데 우리가 제대로 진심을 한번 전달했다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 상대방의 마음이 변해서 연락하고 싶을 때 우리가 전달했던 우리의 진심 때문에 용기가 생겨 결국은 연락이 와요. 상황이 역전돼서 상대방에게 후폭풍이 오면 상대방도 처음에는 거절당하면 어떡하지? 붙잡아도 되나? 순간적으로는 고민하는 시기도 오겠지만 고민하다가도 우리의 진심이 반드시 기억납니다. 그러니까 투머치하게 상대방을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두 번, 세 번, 여러 번 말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상대방 입장에서 우리에게 이별 통보를 했는데 우리가 딱 한 번 매달리고 이후에 더 이상 매달리지 않는다면 그때부터 상대방의 생각이 많아집니다. 계속 매달릴 줄 알았던 우리가 막상 미련이 없어 보이고 이별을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이는 건 상대방의 예측과 다른 스토리거든요. 사람은 내 예측과 다른 스토리가 전개될 때 고민이 많아집니다.
내가 잘못 생각한 건가? 헤어지는 게 잘한 결정인 건가? 손해인 건가? 하면서 머리가 엄청 돌아가요. 이렇게 상대방이 고민하는 동안 우리는 우리의 길을 찾아야 합니다. 확실하게 변한 모습, 헤어짐의 원인에 대한 해결, 이전과 달라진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만 하면 잘 될 인연이라면 결국 잘 됩니다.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 상대방과 재회하는 과정에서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는 4가지가 있는데 잘만 이용하면 재회를 앞당기는 꿀팁이 됩니다. 첫째는 상대방이 힘들다고 중간에 술 먹고 연락이 왔을 때 붙잡아야 하는지입니다. 상대방이 다시 만나자는 이야기를 정확하게 한 게 아니면 붙잡지 않는 걸 추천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관계를 책임질 것도 아니면서 그냥 외롭고 허전해서 연락을 해버려요. 그 연락으로 우리는 무수히 많은 희망 고문을 하는데 우리의 마음이 힘든 건 생각 안 하고 본인이 순간 외롭다고 해서 무책임하게 연락해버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되게 이기적인 거죠. 정말 괜찮은 사람이라면 잡히지 않을 거면서 여지 있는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정말 책임질 수 있을 때만 연락합니다. 둘째는 상대방의 프로필에 나란 찍은 사진이 시간이 지나도 그대로인 경우입니다. 이거 굉장히 신경 쓰이죠. 남자들의 경우 여자들과 달라서 프사나 SNS 사진에 의미 부여를 잘 안 하고 귀찮아서 냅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어요. 오히려 이런 경우 우리가 이 상황을 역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상대랑 끝낼 때 끝내더라도 상대의 마음을 휘집어 놓고 싶고 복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반대로 내가 먼저 사진 정리를 싹 해버리는 거예요. 미련이 남았던 상대라면 뭐지? 하면서 궁금해져요. 상대방 입장에서는 당연히 우리가 애타게 기다릴 줄 알았는데 이렇게 빨리 사진을 내린다고 하면서 오히려 궁금해서 연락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셋째는 상대방이 내 인스타 스토리를 봤다고 뜰 때입니다. 헤어지고 서로 차단을 했는데 상대방이 어느 순간부터 차단을 해제하고 보는 것 같아요. 차단이 해제되면 자연스럽게 unfollow가 되잖아요. Unfollow 상태에서 일부러 내 계정을 검색해서 봤다는 건데 미련이 있어서 다시 만나보고 싶어서 이렇게 확인하는 걸까요? 이런 경우 대부분의 경우는 특히 남자라면 흔적이 남던 말던 진짜 그냥 궁금해서 심심해서 확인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소수의 경우만 연락하기 전 단계일 수 있어요. 그런데 진짜 마음의 변화가 확실하면 바로 연락합니다. 다시 말해 연락이 와서 진지하게 다시 만나자 하기 전까지는 무의미 무쓸모입니다. 넷째는 헤어지고 돌려받아야 할 물건이 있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입니다. 당장 필요한 물건이 아니면 그래도 한 달 정도는 기다리고 한 달 이후에 상대방에게 자연스럽게 연락할 수 있는 만남의 매개체로 사용해 볼 수는 있어요.
정말 중요한 물건이라면 결국 상대방이 돌려줄 거고, 받아도 그만 안 받아도 되는 물건이면 나중에 연락 소재로 사용하면 좋습니다. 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연락해봤자 얻는 게 없으니까요. 재회하는 과정에서 이 네 가지를 잘 이용하면 다시 이별 1일차가 되는 실수는 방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날은 괜찮다가 어떤 날은 아침부터 상대방과 좋았던 순간이 생각나서 너무 괴로우시죠? 같이 갔던 여행지, 상대방과 함께했던 그 무드, 주변 사람들이 상대방은 쓰레기였다고 잊어버리라고 하는데도 계속 생각이 나죠. 당연하죠. 그런데요, 여러분, 한번 깨진 그릇은 쉽게 깨어질 수밖에 없는 것처럼 연애도 마찬가지예요. 그만큼 다시 만나더라도 정말 잘 만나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헤어짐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으니까요. 객관적으로 헤어진 이유를 나열해보면 그래서 결국 헤어질 수밖에 없었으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이 계기를 통해 성장해야 합니다. 성장 없이 그냥 아프기만 한 건 너무 억울하잖아요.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되던지, 더 좋은 사람을 알아볼 수 있는 눈을 높이던지, 헤어짐의 원인을 정확히 해결할 수 있는 역량을 키우던지, 우리가 성장해야 지금의 이 아픔이 진정한 의미가 있잖아요. 여러분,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여러분 힘내세요.